가면은 제가 볼 때는 이대로 뛰어오는 거 보니까
레넥톤 들어오면 뒤에 쓸어 담다. 붙여놓고 라이즈.
용 치면은 이거 게이지. 용 치면은
자, 라이즈 들어오는 순간 이거 회오리 빠졌기 때문에.
라이즈 이게 라이즈 이게 라이즈 라이즈 너무. 오, 선고 개 yes yes yes. 은신 한번, 아, 은신 한번 더.
아, 이거는 씨발 저를 빠져주는 게 맞지?
좋아요. 어그로 빼는 거 좋아.
오케이. 이거 왜 죽었냐?
뭐지?
왜 죽었지?
뭐지? 용 맞고 죽었나?
아, 용 맞고 죽었네.
살아남았는데?
용kill.
스웨인 도트 때문에 죽었을 수도 있어.
아, 용kill에 죽었네. 용kill, 씨발. 용캐리.
그래도 일단 뿅망치 한 대 추가.
뿅망치 존나. 용캐리, 씨발. 아, 아니면 존나 세게 한번 가자. 내가 데리고 있을게.
지금 벌써 때려요?
존나 빡 때려. 정신 차리게. 일어나가지고. 때려, 때려.
이것도 굉장히 아플 것 같은데.
세게 팍 때려야 돼. 세게 때려도 돼. 안 아파.
뭐야?
괜찮아, 괜찮아. 아직까지 괜찮아. 아직까지 괜찮아. 괜찮아. 한기는 괜찮아.
소리가 이게 퍽 소리가 나는데 이게?
아니, 이게 약한 게 아니라 여러분 정타로 맞아서 그래, 여러분들 이게.
퍽 소리 났어!
아니, 여러분들. 살살 맞을 때 뿅 소리가 나는 거고, 이게 안 맞아 맞네. 여러분들 안 맞아서 그러는데, 아니, 이게 뻑 소리가 났을 때가 원래 알아?
퍽 소리가 나면 너 진짜 잘못 때렸어요, 얘가.
26kill 사람 아니고요. 자.
좋아요. 말파 박치기 있죠.